그대로, 자, 그대로 골반 똑바로 수직 방향으로 내려온다. 그렇죠? 선생님, 자, 몸이 절대 삐뚤어지시면 안 되세요. 똑바로 내려오셔야 돼요. 앞으로 빠지시면 안 돼요. 척추는 닿지 않게끔 상부 승모근에서 통증이 유발되는 그 지점을 찾아주시는 거예요. 닿지 않게 여기서 천천히 좌우 상하 움직이면서 만들어주시면 되세요. 좀 많이 거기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게끔 여기서 공으로 쭉 밀어주시고, 그렇죠. 손바닥은 천정을 향해서 똑바로 누워진 상황에서 그대로, 자, 중력에 의해서 천천히 저의 가슴과 안쪽에 이두박근이 자, 그대로 편하게 자, 늘어날 수 있도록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냥, 그냥 힘을 딱 풀어주세요. 자, 여기서 괜찮으시죠? 괜찮으신가요, 선생님?
예.
네, 선생님도 괜찮으세요? 네, 괜찮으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최대한, 자, 우리 선생님은 조금 더 이렇게 해서 거의 만세까지 오실게요. 만세까지 이렇게 해서 최대한 양쪽 손등이 바닥에 닿으면 더 좋은데, 그리고 선생님 한쪽으로 올, 오지 않도록 몸을 발로 딱 잡고 계셔야 되시고요. 지금 이 폼롤러 천천히 손바닥을 바닥까지 완벽하게 떨어뜨려 주세요. 떨어진 상황에서 어깨의 힘을 톡, 어깨의 힘을 탁 하고 놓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어깨가 자연적으로 그냥 중력에 의해서 바닥을 향해서 축 떨어지게. 자, 손 들어서 머리 위로 완벽하게 가서 손등이 바닥에 완벽하게 닿고, 천천히 손 들어서, 자, 천천히 손 들어서 손바닥을 바닥에 갖고 내려오세요. 손바닥을 바닥에 완벽하게 갖고 내려오세요. 손은 그대로 가만히 계시고 이렇게 발바닥을 골반 넓이로 딱 붙여주시고, 자, 거기서 들어갈게요. 천천히 손 오픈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터치 해주시고 다시 천천히 그대로 갖고 오시고 둘, 둘, 셋, 넷, 쭉, and 다시 둘, 둘, 셋, 넷, 터치해주시고 다시 갖고 오시고 two, three, four, five. 잘하셨어요. 자, 손 살짝 엉덩이 들어주세요.
끝까지 쭉 손은 그대로 갖고 계시고요. 이렇게 어깨 높이. 자, 엉덩이 조금만 더 눌러주시고, 오케이, 잘하셨어요. 둘, 셋, 넷. 똑바로 쭉 올라가시고 다시 갖고 내려오세요. Down, two, three, four, 쭉. 다시 네 개, and 넷, 둘, 셋, 넷, 쭉. 다시 손바닥 들어서 바닥으로 쭉, 셋, 넷, 다섯. 다시 한 개만 더 마지막. And 다섯, 둘, 셋, 넷, 쭉 계시고 다시 손 내려오신다. Down, two, three, four. 자, 손바닥 완벽하게 바닥에 대셨죠? 자, 엉덩이까지 쭉 내려와 주시고 다시 천천히 골반 들어주세요. 골반, 자, 엉덩이 들어주세요. 엉덩이 쭉 올라온다. 엉덩이 올라온다. 쭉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간다. 내려간다. two, three, four, five. 자, 무릎 펴시고 다리를 이렇게 해서 발 뒤꿈치를 세게 바닥을 살짝 딱 눌러주실 건데, 자, 삼각대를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삼각대가 어디 어디가 되냐? 삼각대 그 삼발이의 발이 발 뒤꿈치, 손바닥, 지금 선생님 뒤통수예요. 삼발이가 뒤통수, 손바닥, 발, 발 뒤꿈치 이렇게 세 개. 자, 여기서 지금 무릎 펴주시고 엉덩이만 살짝 띄워주세요. 엉덩이 위로 쭉. 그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내려주세요. 선생님 저 쳐다보지 마시고 선생님 저 천장 쳐다봐야 돼. 어, 그치. 다시 홀드. 기, 자, 몸에 힘 쭉 빼시고, 몸에 힘 쭉 빼시고. 다시 발 뒤꿈치, 발가락 완벽하게 세워서 발가락은 내 무릎 쪽을 향하게끔 향하도록 갖고 오시고, 발 뒤꿈치 세게 눌러준다. 손바닥 누른다. 자, 머리 뒤통수 그대로 갖고 계시고, 자, 엉덩이만 들어주세요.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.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두 개 하셨, 두 개 하셨어요. 조금만 더 하실게요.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, 양쪽 손은 겨드랑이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시고, 팔꿈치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팔꿈치는 자, 내 몸에 딱 붙여주신다고 생각해 주시고요. 견갑골이 자, 최대한 붙어서 자, 내가 어, 흉추, 흉추 쪽으로, 자, 등뼈 있는 쪽으로 모아주신 다음에 이마를 멀리에서 이마를 딱 매트에 딱 붙여주세요. 자, 이 상황에서 숨 크게 들어 마시고 손바닥 누르면서 살짝, 자, 가슴이 띄어질 정도로만 살짝만 올라오실 거야. 자, 이때 목뼈가 이렇게 뒤로 올라가지 않도록 이렇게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. 힘 빼시고 다시 숨 들어 마시고, 자, 천천히 손바닥 눌러서 살짝 쭉 후, 쭉 후, 올라가신다. 그렇지. 좀 내려가시고 다시 천천히 선생님 이거 조금 더 여기 더 누워, 여기 더 누우셔야 돼요. 어깨를 뒤로, 어깨를 뒤로, 어깨 아니 그, 그, 네 여기 여기 여기세요. 천천히 내려오세요. 쭉 내려오시고 자 아주 아주 잘하셨어요. 쭉, 그렇지. 완벽하게 이마까지 완벽하게 다시 하죠. 선생님 저, 더 내려오세요. 이마 완벽하게 다시. 그렇죠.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천천히 오시고 다시 앞으로 쭉 내려가실 거예요. 선생님 다시 쭉 내려가세요. 너무 선생님 발가락 내리셔야 돼요. 선생님 발가락 내려. 발가락. 어, 그렇지. 앞으로 쭉 내려오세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선생님 한 개만 더 하실게요. 한 정도까지 많이 쭉. 선생님 이마 땅에, 이마 땅에. 더, 더. 그렇지. 더 쭉, 세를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잘하셨어요. 선생님 자, 그 다음에 쭉. 선생님 가슴 더 쭉. 슈퍼맨. 그렇지. 배 살짝만 집어넣어 주세요. 배 살짝 집어넣어 주시고, 자, 골, 자, 꼬리뼈 살짝만 뒤로 살짝만 가실게요. 허리는 완벽하게 펴세요. 그렇죠. 오케이. 자, 한 발짝 앞으로 나오셔서 선생님. 자, 양쪽 손 뒤로, 양쪽 발 딱 붙여주세요. 발가락도 붙여주시고. 양쪽 손 뒤로 해서, 자, 기도손에서 쭉 내려서, 자, 엄, 자, 요, 저, 저, 제 검지 손가락이 바닥을 향해서 쭉 눌러줄 수 있게끔 쭉 이렇게. 자, 슈퍼맨 바, 저 슈퍼맨 가슴. 자, 거기서 손 살짝 들어주시고 선생님. 자, 앞으로 빠지지 않게. 무릎 하나 구부려 주셔서 상체, 상체 늘어주세요. 상체 늘어주세요. 허리 똑바로 펴시고, 허리 펴시고, 허리 펴시고. 지난번에 이거 했었는데, 이거 가능했는데 괜찮아. 지금 처음이니까 잘 안 되지. 처음이라서. 자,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, 자, 첫 번째 시도 잘하셨어요. 자, 정수리가 이렇게, 아니 턱을 내리셔야지. 자, 여기에 지금 고무 풍선이 달렸어. 고무 풍선이 달려서 선생님을 턱을 내려주세요. 자, 풍선이 달려 내가 점점점 이걸 이렇게 바꿔보셔야 돼. 그렇지. 그렇죠. 갑자기 아까 한 칠십 대 먹은 시니어에서 갑자기 지금 한 오십 대로 지금 전락한 한 이십 년이 젊어지셨어요. 이십 년이. 제가 조금만 더 가면은 삼십 년 될 것 같은데 여기 조금만 더 가세요. 조금만 더 가면 어우, 너무너무 멋있으세요. 정말 이거를 그대로 유지를 하셔야 돼요. 그대로. 자, 손을 자연스럽게 옆으로 풀더라도 가슴 뒤에 슈퍼맨. 자, 슈퍼맨 짠. 자, 슈퍼맨 하세요. 슈퍼맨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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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조금만 집어넣어 주시고. 오케이. <laughs> 훨씬 더 좋으세요. 옛날에 그 장... 기분 좋으세요?
예.
기분이 좋으셔요. 어떠세요? 기분 좋으세요, 선생님?
예.
좋으세요? 자, 지금 살짝 땀도 좀 나셨고 심박수도 조금 많이 좀 뛰셨을 거예요. 지금 운동을 저희가 막 뛰는 운동을 안 하더라도 근력 운동이 최대한 많이 좀 들어가 있고 자세도 교정하고 에너지의 순환을 최대한 어, 개선시킬 수 있는 운동이 들어가셨습니다. 선생님, 제 말씀을 들으시, 들으시더라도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항상 잊지 마시고요. 항상 어, 조금만, 아주 조금만 생각해 주시고 깨어 계시면 이대로 유지하실 수 있고, 제가 다음에 또 볼, 보기 전까지도 선생님은 그대로 어느 정도 유지를 해서 점차적으로 이게 증진이 돼서 몸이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셔야지, 제가 매번 또 볼 때마다 할아버지에서 아저씨, 할아버지에서 아저씨 이렇게 되면 안 되죠. 차라리 아저씨에서 청년으로 가야죠.
예.
<laughs> 아저씨에서 청년으로. 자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.